아, 그 피드백 하세요? 클랜?
아니요, 아, 그거 할 수도 있고 다른 것도 하고요.
아, <clears throat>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쇼를 한다, 쇼를 해.
얼마나 할 게 없으면 메모장에다 저런 거 붙여놓고.
저거 진짜.
와, 아까 아무리 생각해도 아누비스 어떻게 뚫었지?
심심한가 봐.
자?
어, 위도우 메이커?
아까 거기보다 아까 좀 전에 했던 저기 호라이즌이 좀 더 했던 것 같은데.
아니면
호라이즌 왜요?
개꿀지.
이 장판 이겼어요? 스매님?
호라이즌 좀 전에 씨 <laughs> 미친놈들.
한 놈이 왜 트롤 했어요?
아니요, 우린 이겼죠.
아니 그
박살 내오렀죠.
바스토르죠, 개토.
아, 진짜 시끄럽다.
아, <clears throat>
쟤네 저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뭐 듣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해.
뚝배기 조심하세요.
시끄럽구만.
솔저 달아줄게요.
뚝배기 조심해요, 뚝배기.
겐지 안 보인다. 겐지 안 보인다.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터졌고.
깼다.
왼쪽 왼쪽 호그 왼쪽 호그.
겐지 보자.
오, 나 죽었다.
뒤에 겐지 보자. 뒤에 겐지 보자.
필요했다.
저기 뭐야? 걔 디바냐? 디바네.
왜, 뒤에 힐 좀 해주세요.
예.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저 뒤에 있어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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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쟤네 그 위도 있어요.
어, 나 힐이 안 들어오는데?
엄살 부리지 마.
네, 내려왔어 내려왔어.
어, 위도 위도.
와우.
뭐야, 씨.
안돼.
어디야 겐지?
아,
겐지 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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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나 물어. 아유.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디바니 아예 빠져 빠져 빠져. 저기 디바 있어.
아니 그 이길 수 있는데 왜 빠져 이걸?
아, 앞에 다 잡았구나. 이게 다 잘렸거든.
너의 뒤엔 내가
진짜 큰일 났다 너.
나이스.
너. 돌아와 겐지. 돌아와 겐지.
돌아와라.
이게 도움이 될
돌아와라.
아이고야.
야야야, 도망갈 거야 애들. 몰라.
아니, 죽었네.
어, 왜 죽었지?
아, 잠깐만.
존나 시간 양복 해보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 왜, 나 왜 죽었다.
겐지 보자. 디바 보자. 오른쪽 위에 디바 보자. 정면에 위도 위도 아 씨.
아, 위도 위도. 아,
딴 거 할까? 루시오 같은 거.
요시가
아, 근데 이미 공이 다 찼어요.
아, 뭐 위도 씨.
아, 비벼야 되는데?
와.
겐지가 잘리면 안 돼.
미쳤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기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맥크리하고.
와.
저 위도 뭐야?
내가 계속 치유해.
아,
저희 하고 싶다.
밑에 생체장.
엄살 부리지 마.
아,
우리 소주 잘리면 안 돼요. 이거.
다시 교전에
공 쓸까요? 아니, 아니다. 어.
또 위도.
아,
저 위도 진짜 짜증나네.
예.
저 뒤에!
아, 미안, 미안. 아, 깨웠다 내가.
아니, 끼운 건데, 힐을 안 줬어요.
힐이 안 들어, 힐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아, 이거 힘든데.
야, 뭐야, 이거 뭐 이름 하나.
루시우레.
아, 말리네.
그래서 어떻게 살아남지?
다시 교전에 돌입.
루시우를 아예 바꿀게요.
나이스.
아니다, 메르시가 낫겠다.
상대 유도 빡쳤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잘못 건드렸나?
왜요? 서열 정리했어요?
낫네.
예. 그냥 바로 뚝배기 날려버렸더니 얘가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잘했.
알아. 계속 치유해줄게.
아니야, 좀 참교육을 시켜줘야 돼, 가끔씩. 아이고, 아이고. 안.
이제 괜찮을 거야.
이거는 정리시켜야 돼요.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우리 야나 밀렸어요.
아, 벤츠 딸핀데.
아,
아이고,
아, 말렸네.
안 돼, 잘못했어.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좀만, 좀만, 좀.
아,
아, 야, 너무 잘렸다.
그래야 되지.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뭐 아니면 쟤
음.
제가 그러면 딜러 해봐도 될까요, 그러면?
딜러 들어요. 내가 힐할게요.
예.
딜러 제 애초에 지금 유동픽 해야 돼요. 지금 너무 안 돼서. 탱커나.
아우, 씨. 아우. BJ가 누구예요?
아유. 야, 손가락 아파, 손가락 아파.
저 새끼 뭔 인성이 저러냐?
어쨌든 차단이 각이지.
인정.
밀어봐요? 밀 수 있어요. 쟤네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니야. 위도 빼고.
진짜, 진짜 위도우만 노린다, 씨. 아, 위도우만 본다.
아, 떨어졌다 씨.
이거 우리 딜 괜찮을라나? 이거 딜 어려울 것 같은데.
전 이런 첨단 시술이 익숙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2층에 맹독. 2층에 맹독.
확인.
야, 여기 2층 왼쪽에 위도. 바로.
2층 왼쪽이요?
왼쪽, 여기. WPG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저쪽 방.
윈스턴님이랑 디바님 같이 가시죠.
먼저 떠주세요, 형님.
어디야, 위도.
너무
나이스.
괜찮아.
이런 거는 딱 자르고.
그 정도는 안 죽어.
아유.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메르시님. 오케이.
힐 다 짤.
나이스, 올라갈게.
로로, 호그, 호그, 호그 포커싱.
호그 보고 있어요, 호그 보고 있어요.
개피, 개피.
컷. 솜브라 어디? 아, 있다, 있다, 있다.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서버룸인가봐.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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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에.
트레, 아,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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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치료 중이에요.
공을 빠졌어요.
확인. 서버룸에다가 그거 깔아놨어요. 해킹해놨어요, 얘가.
이거 좋지 않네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서버룸에 솜브라. 서버룸에 솜브라. 애 해킹해놨어요, 이거.
어, 이거야.
왜?
치료받아라.
아, 근데 밀었다.
아무나 안 박아 병신들.
밀면 됐어.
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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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어, 예.
밀었어요, 밀었어요. 괜찮아.
아,
어, 뭐야, 뭐야, 바스.
네네.
밀었어, 한 명.
아, 바스티온. 아, 뭐야.
컷.
아,
난 그리 쉽게
응, 잘 가.
나이스.
꺾이지 않아.
뭐야?
위도 공 켰어요, 조심해요.
확인.
거의 끝나가요, 위도.
어, 쉣. 아, 죄송해요. 아, 위드랑.
오케이, 켜요, 형님.
확인, 확인, 확인. 우리 트레 없어요.
바스, 바스, 나가 바스.
1층 왼쪽에 그거 있어요. 힐러. 힐러 그 야타, 야타.
나이스, 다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나이스.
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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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컷,
야타, 야타, 야타
오케이.
다운.
컷, 컷, 트레 컷.
트레 다운, 트레 다운, 트레 다운.
물게, 야타.
야타 떨어졌다. 조져, 조져.
일단.
필요해.
맥크리 소환한다. 맥크리 소환한다. 확인. 갈게요. 트레도.
왼쪽이야, 왼쪽에.
제가 함께합니다.
아, 저거 좀 해주시.
아, 바스.
확인.
어, 뭐야. 아.
네. 다시 잡을 사람 없어요, 지금. 근데.
아, 미안해요.
2층에 맥크리.
와. 확인, 확인, 확인. 비행기 안쪽에 있어요. 디바.
한번 모았다 가자.
확인.
네.
아이고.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기에요.
트레 아닌가?
왼쪽 위에 바스.
어이구야.
왼쪽 위에 바스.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나 힐 왜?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믿고 있지 않았나?
뭐야, 뭐야.
저 위도 물러가야 되는데.
바스 깼다.
위도는 그냥,
왼쪽에 윈스턴 있어요. 왼쪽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조심.
아, 미치겠네, 저거.
치료받아라.
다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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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바스, 바스, 바스 이거 폭탄 붙일게요.
형님, 때로님 저랑 같이 포커스 맞춰요. 같이 가요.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쟤네 아, 씨. 딴 거 할까요? 그냥? 딴 거 할게요. 이거 너무 힘들다.
넌 내가 지킨다.
뭐 해야 되냐? 아,
어, 나 뒤에 물렸다.
아, 죄송해요.
왼쪽에 하나.
네.
아.
아씨. 미친놈 저거 궁 썼어. 아, 이거 너무 말렸는데, 우리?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던졌어요. 아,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왼쪽 위에 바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확인. 우리 뒤쪽 다 잘린다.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아,
어, 석양, 석양, 석양.
석양 뒤에.
널 잊지 않았어.
갑시다, 갑시다.
위에, 바스티온, 바스티온.
확인, 봤어요, 봤어요.
아래, 때로님 혼자 못 가요. 혼자 못 가요. 혼자 못 가요.
바스 일단 떨궈놨어. 아, 위에서.
컷.
들어가자.
어, 뭐야, 뭐야.
뒤에 뭐 있어요? 뒤에 뭐 있어요?
아.
저 야타 물러갈게, 야타. 야타 짤.
야타 컷, 야타 컷.
윈선 개피.
아나타피, 아나타피.
아, 이게 점프해야 돼! 아, 왜 마무리 안 됐어?
그 정도는 날
아,
일단 위도 짤.
쫓아내.
마무리 된 줄 알고.
뒤에 뭐 있어요? 뒤에 뭐 있어요?
바스 위에 궁.
아씨.
나이디.
안 돼.
괜찮아.
죄송해요.
넌 강해졌다.
아, 바스 짤.
돌격해!
뒤에 맥크리 있어요. 뒤에 맥크리 있어요. 우리 뒤에
어, 뒤에, 뒤에, 뒤에 있다. 어, 위도, 위도, 위도.
밀면 돼요. 그냥 밀면 돼요.
아, 겐지 딸핀데.
아.
넌 내가 지킨다.
트레 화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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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물렸다. 아, 이거 이번 판 너무 좋네.
디바, 디바, 디바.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밀었다.
오우, 씨.
까비, 까비.
아, 죄송해요. 제가 아까 트레 너무 던졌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쉣. 겐지 개딸피. 호르몬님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어떤.
좀만 아.
이제 괜찮을 거야.
이거 짤, 나이스.
와, 한조 뭐야, 저거. 여태요?
정말 쏘죠. 정말 쏘죠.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머리 위에.
아, 너무 아픈데?
확인, 확인. 아씨, 부조화 너무 싫다.
네.
치료 실시.
기도.
네, 겐지,
정면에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괜찮을 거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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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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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정면에 위도우라 하나.
저 살렸어요, 근데.
아, 한조 개피.
한자 대피, 형.
컷.
어허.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간다, 간다. 맥크리모, 맥크리모.
왼쪽, 오른쪽 쏘죠. 오른쪽 쏘죠.
아나도 짤.
나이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나이스.
좀만 야타만 조지면 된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laughs> 메르시가 잡았지롱.
나이스.
얘 막아봐요? 괜찮아요.
네네. 어.
점수 3대 3.
와, 틀에 더 떨어졌다, 목쳐. 어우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자, 이번엔 조합을 맞출까요, 그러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어떻게 할까? 메르시 해야겠지?
안 되겠다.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해봐. 그냥 소주 하는 게 낫겠지?
소주 좋아요. 괜찮아요.
아, 트레 하기엔 저희가 너무 잘 써요, 솔직히. 트레를 하고 싶긴 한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버워치를 되살린다. 무슨 소용이지?
토르비욘. 아니, 토르비욘이란다.
바스티온?
오리사, 오리사.
오케이, 오케이.
5, 4, 3, 2, 1. 남은 시간 60초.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리산가?
치료제 투여했다.
확인.
아, 오리사. 엄마.
포탑 깨고 있어요. 아, 포탑이래.
이제 괜찮을 거야.
방벽 깨고 있어요.
나이디다.
윈스턴 힐 좀 줘.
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어.
남은 시간 30초.
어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확인.
트레 좀 봐줘, 트레 좀 봐줘.
윈스턴 보고 있어요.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치료제 투여했다.
위도 딸피, 위도 딸피.
트레 왼쪽 돌아요.
들어가야 돼.
트레 왼쪽.
들어가야 돼요, 일단.
나 들어왔어.
화물 비비자.
화물부터.
화물에 아무도.
아이고.
제가 들어가라는 게 화물 들어가라고 말했지.
<laughs> 다들 잘못 알아들었어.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
아.
트레한테는 어그로 주면 안 돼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애가 그걸 바라는 건데.
이거 라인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자, 라인 할까요, 그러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라인.
제가 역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열받네, 새끼들.
친절하기도 하지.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어.
어, 유저 돼지 하는 거야, 돼지?
미안. 그 돼지가 자꾸 못 사게 보네요, 사람들.
하나?
적의 공격까지 30초.
돼요? 돼지?
어야, 야, 위험한데, 이거. 뭔가 좀 안 풀린다 싶으면 바로 빼야겠네요, 이거.
예. 네. 포르?
박지 뭐.
공격력을 올려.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위도우 위치를 계속 브리핑 해주세요. 위도우 하나만.
힘내라, 내 새끼. 진짜 힘내라, 내 새끼.
그것도 아닌데? 위도우 말하는 것도 아닌데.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저기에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트레에서 있어요.
한조? 아, 안 하구나.
심해, 심해, 심해. 확인.
잠이 오지? 치료받아라.
들어 빠질게요, 들어 빠질게요. 네, 트레 도는 거 봤어요.
맥크리 위에, 맥크리 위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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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확인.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요, 봤어요. 메르시도 있다.
트레 다운.
방벽, 아무나 먹어요. 뒤에 아무거나 있어.
어, 뭐야? 이렇게 안, 뭔데?
엄살 부리지 마.
그차, 쟤네 내분 난다.
영웅은
쟤네 내분
이거,
죽지 않.
난다.
위도우, 위도우.
이제 괜찮을 거야.
대가를 치를
위도우 있다.
아나님, 아나님.
어, 진, 진, 진.
아나님 먹으세요, 먹으세요.
고맙.
왼쪽에 심해.
치료제 투여했다.
일단
어, 쉣.
아나 딸피.
메르시 컷!
심해, 심해.
화물 밀려요, 일단. 화물 밀고 있어요.
화물, 화물, 화물. 뒤로, 뒤, 저만 뺄게, 저만, 저만.
화물 봐야 돼, 화물.
치료 실시.
내려가죠, 내려가죠.
적을 처치했다.
아무나 먹어요.
어, 위도, 위도, 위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위도 있어요?
리퍼 있다, 리퍼.
예, 잘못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예.
전투는 끝나.
포탑 있어요, 포탑 있어요.
치료제 투여했다.
<clears throat> 아, 나.
잠깐 위에서 볼게요. 아이.
아예 돌아요.
뒤는 나한테 맡겨.
아예 돌았어요.
확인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적에게 순간 이동기가 있다.
스마트 위에, 위에!
찾아서 파괴해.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아, 방 아니, 위에요, 위에!
어, 저기, 저기, 저기.
알아.
방 아니에요, 위야. 위에요, 위에, 위에, 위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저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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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우.
내 위치에 적의 순간 이동기가 있다. 넌 강해졌다.
리퍼 딸피, 리퍼 딸피.
적에게 순간 이동기.
어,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파라 나왔다, 파라.
가벼운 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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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디, 파라디, 파라디.
Nice, nice, nice.
다시 교전에 돌입. 나
순간이동 있다, 순간이동 있대요.
다 비켜.
뒤에, 뒤에 리퍼 뒤.
아, 이걸
잠깐만요, 잠깐만. 포탑 좀 깔아야 돼요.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돌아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아우, 야.
메리짤.
위도 뒤에요, 위도 뒤에요.
심해 개피.
라인 봐줘요, 라인 봐줘.
화면부터 밀어주세요. 아니, 막아주세요.
아, 아.
나 화물 받고 있어. 나 혼자 화물. 나 혼자 화물.
살렸는데 내가, 아이고.
화물, 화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비, 까비.
아.
깝깝. 수고했어요.
맛있어요.
최고의
네.
누구?
대구반이야. 대구반이 아니고요? 아.
2명 동시 처치.